지난주 우리 교회는 남부연회 초중고 성경 골든벨 갈마산악회 20주년 기념예배가 있었습니다. 기도와 헌신으로 섬겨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2023년 9월 셋째 주 갈마교회 소식입니다. 2023년 전교인 공동체 성경 읽기를 진행합니다. 하루 20분, 1년 1독, 속회로 전달되는 영상 링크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강단 꽃꽂이 및 점심 식사는 한상업 장로님, 남성숙 권사님 가정에서 건강감사로 드립니다. 2023년 후반기 VIP 전도운동 안내입니다. 이번 주는 3단계, 관계 맺기, 개인, 섬기기입니다. VIP 전도 대상자들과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전도 대상자들을 섬기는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배 안내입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오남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 주일 저녁 예배는 육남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행사 안내입니다. 대전 서북지방의 선교 탁구대회가 10월 7일 토요일 오전 9시 갈마교회에서 있습니다. 참석을 희망하시는 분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 주일 탁구 모임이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본교회 체육관에서 있습니다. 전도 안내입니다. 수요 전도대는 수요일 오전 10시 1층 회의실, 목요 전도대는 목요일 오후 3시 30분 1층 새가족실, 금요 전도대는 금요일 오후 2시 1층 회의실, 토요 전도대는 토요일 오후 4시 50분 1층 회의실에서 모입니다. 각 모임 및 월례회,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갈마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6장 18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